본 저작물은 초등학생을 위한 표준 한국어를 이용하였으며 해당 저작물은 국립국어원 한국어교수학습샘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표준 한국어 육십이 쪽, 육십삼 쪽, 익힘책 오십사 쪽, 오십오 쪽을 보면서 함께 공부해 봅시다. 오늘은 모음 예와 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 예와 예를 사용하여 글자를 만들어 읽고 쓸 수 있다. 일. 예와 예를 알아봅시다. 먼저 교재 육십이 쪽의 그림을 살펴봅시다. 친구들이 계단 아래에서 얘기를 나누고 있어요. 시계를 보니 수업 시작 시간이네요. 아이들이 선생님을 따라 교실로 들어갑니다. 그림 속 글자에서 모음 예와 예를 찾아볼까요? 이응 옆에 모음 예가 있네요. 기역 옆에는 모음 예가 있습니다. 모음 예와 예를 사용하여 글자를 만들어 볼까요? 이응 더하기 예는 예가 됩니다. 기역 더하기 예는 개가 됩니다. 이. 들어봅시다. 소리를 들으며 입모양을 따라해 보세요.
일 번. 모음 예를 소리낼 때에는 이를 소리내며 빠르게 에를 붙여 소리냅니다. 이에, 이에, 예, 예. 이 번. 모음 예를 소리낼 때에는 이를 소리내며 빠르게 에를 붙여 소리냅니다. 이에, 이에, 예, 예. 삼. 골라봅시다. 들려주는 소리를 잘 듣고 맞는 글자에 동그라미 표를 해봅시다. 일 번. 예, 예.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이 번. 예, 예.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삼 번. 예, 예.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사 번. 예, 예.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사. 써봅시다. 각각의 글자를 순서에 맞게 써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빈칸에 따라 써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빈칸에 따라 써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빈칸에 따라 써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쉐. 빈칸에 따라 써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빈칸에 따라 써보세요. 오. 읽어봅시다. 모음 예와 예가 들어간 낱말을 읽어봅시다. 모음 예가 사용된 낱말을 읽어봅시다. 얘들아, 얘들아, 제, 제, 얘기책, 얘기책, 섀도우, 섀도우. 모음 예가 사용된 낱말을 읽어봅시다. 옛날, 옛날, 계절, 계절, 폐, 폐, 셰프, 셰프, 지혜, 지혜, 계산기, 계산기, 익힘책을 보며 잘 공부하였는지 알아봅시다. 다음 글자를 빨, 주, 노, 초 순서대로 따라 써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예. 다시 한번 써봅시다. 하나, 둘, 셋, 넷, 예. 하나, 둘, 셋, 넷, 예. 하나, 둘, 셋, 넷, 예. 이 번. 그림을 보고 글자를 따라 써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얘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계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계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계단.
삼 번. 들려주는 소리를 잘 듣고 글자를 써봅시다. 일 번. 계단, 계단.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이 번. 시계, 시계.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사 번. 연결해 봅시다. 일 번과 같이 그림에 알맞은 글자를 찾아 연결하고 써봅시다. 이 번 그림 시계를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시계. 삼 번 그림 계단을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계단. 이번 시간에는 예, 예를 공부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와, 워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